이름만 비단이 아닌 효능까지 비단인 비단풀. 지금 보시는 비단풀은 땅바닥에 비단을 펼쳐놓은 것처럼 퍼져 자라는 풀이에요. 그래서 이름도 곱게 비단풀이라고 불리는데요. 이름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그 효능까지 값진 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길가나 논둑, 밭둑, 심지어 아스팔트 틈새에서도 뿌리를 내리고 번식하는 강한 생명력을 지녔습니다. 줄기는 붉은빛을 띠며 땅을 기듯 퍼지고 잎은 타원형으로 마주 나면서 가장자리에 작은 톱니가 있어 쉽게 구별되지요. 여름철에는 작은 노란 꽃을 피우며 씨앗을 많이 맺고 전국 어디에서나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범해 보이는 풀 속에는 놀라운 성분이 숨어 있어요. 이 비단풀에는 탄닌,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이 성분들은 우리 몸에서 지혈, 항암, 항균, 면역력 강화, 염증 완화 같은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대표적인 효능은 지혈 작용인데요. 줄기를 자르면 나오는 흰액을 상처에 바르면 피가 금세 멎습니다. 예전에는 밭일하다 손을 베면 이 풀을 찧어 붙여 응급약처럼 사용했다고 합니다. 또한 체내 독소를 배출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강화해 바이러스와 세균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잇몸 질환이나 구내염 같은 염증에도 도움이 되고 장 건강을 지켜 설사나 대장염을 막아주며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 당뇨 개선에도 쓰입니다. 이뇨 작용이 활발해 신장결석이나 방광염 예방에도 효과가 있죠. 활용법도 다양합니다. 말려서 차처럼 달여 마시면 속을 보호하고 된장국이나 해장국에 넣으면 국물이 시원해지고 데쳐서 무침으로 먹으면 여름철 별미가 됩니다. 비단풀은 성질이 차기 때문에 몸이 냉하거나 소화력이 약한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처럼 잡초라 생각하기 쉬운 풀도 알고 보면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약초일 수 있습니다. 비단풀은 이름만 비단이 아니라 그 효능까지 비단처럼 귀한 선물입니다. 자연이 주는 작은 풀 한 포기가 우리의 삶과 건강을 든든히 지켜줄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작은 풀 한 포기에서 배우는 큰 지혜, 우리 함께 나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